지금 다 탔어? 탔어?
판테온.
탔어? 나 좀 봐줘야 돼.
너무 빠른데? 나이스.
바로 가자. 야, 바로 바로 뛰자.
판테온 죽였고 바로 가자, 바로 가자, 바로 가자.
바로 뛰자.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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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
끌었어, 끌었어.
죽여버려!
여기서 드레이브 땡기까지 저만 대박 있거든.
죽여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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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죽였어? 왜 죽였어?
죽여버려.
내가 죽였어.
저거 둘 다 죽여.
다 죽여버렸어.
제제.
딜량 일 등 내가 내다. 내가 내다. 멀리서 너를 보았을 때 나는 일나. 아, 눈가루라고요? 얘 눈가루야? 내가 레넥톤 밴했나? 난 꿀탱탱이야. 너 눈가루야.
나는 캐로야.
나 꿀탱탱이야.
나는 캐로야.
나 꿀탱탱이야.
나는 캐로야.
나 개새끼다.
개자식.
탑은 꿀튜브. 누가 뭐라 해도 꿀튜브죠? 야! 눈하 노플. 와, 스턴 안 들어간 거 개봐. 죽었다 나. 죽었다 바이. 죽여라 씨. 와, 스턴 들어가기 일 초 전에 풀린 거 개 에바 씨. 꽁치 넙치. 아니 카르마 개족같아요 이거.
바텀.
아 진짜 너무 족같다. 씨발 안해 니랑 라인전. 아 씨발 안해. 그냥 죽여라 씨발. <laughs>
그치. 몸통 박치기 에바야. 씨발 갑자기 씨발 렉, 렉사이한테 몸통 박치기 했어. 씨발 괜히 걸어줬는데.
아 존나 멋있네 나 진짜. 역시 꿀탱탱. 아 이씨 존나 빨라.
잡을 것 같아. 너 죽은 것 같은데 이거 오히려. 유미 가기 전에 따야 돼. 나이스. 자 버텨봐. 찰치킨까지. 나이스. 존냥이 잡아.
아 다행이다.
존냥이 잡아. 와드박아지 볼게.
나 꿀탱탱이야. 야랑랑.
탑, 탑, 탑.
버려야 될 것 같은데. 오케이.
버려.
정글 개 못하는데 그냥.
난 존나 답 없이 못해. 아, 미드 정글 개족같다. 이번 판에 진짜 답이 없다. 씨, 스트레스 받아. 이거 여기서 디테일로 어떻게 비벼야 되는데, 한타 해야 되는데.
뭘 해야 되는데 이거.
아, 저 새끼는 뭐 뒤로.
궁 뭐야 이 새끼.
아, 디테일 탄다? 그냥 마지막 비빈다. 마지막, 마지막이야 이거.
마지막이야 마지막 이거.
집 가면 답도 없어. 용, 아, 왜 집 갔어? 마지막인데. 아, 진짜 너무하네 저 씨발 새끼. 용산 무조건 봐야 되는데.
아 근데 우리 용싸움 쳤는데 씨발 집을 가고 싶었네. 와 개 잘했어 씨발. 아 개새끼 노플.
아니 뭐 왜 다 죽은 거야? 루시안도 씨발 에코 거기 뒤지기만 해라 씨발 새끼야. <laughs> 아, 저 씨발.
아 궁도 못 개.
아니야? 나 아니지. 아.
근데 지, 진짜 이건 에바지. 근데
근데 눈가루가 잘하긴 했어. 아, 왜, 왜 카시오페아예요? 뚜벅이 할 때마다 카시오페아가 너무 싫어요. 하루 종일 두드려 맞겠네. 일단 여기서 개이득인 부분 가르쳐드릴까요, 님들? 뱀준영씨가 딱 천판을 맞이했네. 축하, 축하드립니다, 뱀준영씨. 뱀준영씨 천판 카시오페아 솔랭에서 돌리신 거 정말 축하드리고요.
천한 판짜리 나한테 두드려 맞을 준비해 이 새끼야.
볼베로 카시 어떻게 이기냐고요?
내 방송 보면 바로 이게.
일로와 이 새끼야. 글로 도망간다고요? 맞아요. 그럼 씨에스 드시지 마세요. 뭐 안 먹을 거면 씨에스 안 먹을 거면 글로 가고,
미드비야 미드비야.
안 먹을 거면 글로 가고. 씨에스 먹지 마 그냥 개새끼. 먹지 말라고. 나한테 쏘라.
이, 칠. 이거 좀 빼자, 빼자, 빼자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빼고.
<laughs> 아니 왜 일레 카시로 까치는 거야? 딜 계산이 안 돼서 그래요. 카시오페아는 봐봐, 이거 또, 또 잡았다. 또 풀 써라, 풀 써라, 풀 써라, 풀 써라. 뭐하냐 얘?
천 한 판짜리 나한테 개처맞는 시간. 천판 축하주다 이 새끼야.
까비.
축하빨.
돌아왔구나 꿀태시.
야랑랑.
일단은 카시오페아 상대법은 일단 Q 두 개를 찍으세요. 원래는 성검 볼베를 하려고 했는데 이 판은 우리 팀 정글하고 미드가 에이피니까 성검을 안 가겠습니다.
아항 두마디 도민고님 열 개.
이게 나야.
구라야 구라야.
칼리 솔로킬. <laughs> 상당님 하이요. 음, 일단 이제 미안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저도 그, 아, 나 타겟팅이 너무 갈렸는데? 아, 야, 죽었다. 아, 씨발, 이거.
가는 척 하면서 바로 뛰어가요. 육 레벨 찍히니까. 스턴 찍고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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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격기 뚝배기.
바로 사망.
예.
아항 두마디 티엑스님 열 개.
대놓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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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놓고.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. 내가 이겨.
이게 나야.
이게 원래 제가 카시오페아라서 투선밖에
롱 다닌다, 이제. 사이클. 어,
궁극기를 궁극기를 씹어버리는 클래스.
그리고 여기까지.
지가 강한 줄 알고 돌아다니는 개지렁이 컷.
않아.
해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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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.
해도 쭉 해도, 쭉 해도 돼, 쭉 해도 돼. 얘 노플이잖아.
협곡의 테머그리스. 뱀은 좋은 단백질원이죠.
아,
봐봤죠 이거? 봐봤어요. 잘 보세요.
아, 와드구나, 여기. 이거 해치는데? 사, 오, 십오, 사, 오. 이십, 사, 오, 인드플.
<laughs> 아니 이 구역에 귀염둥이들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?
귀엽지?
아 씨발! 멋있는 제가 왔습니다.
천판 기념으로 죽방. 천판 기념으로 죽방. 천판 기념으로 죽방. 천판 기념으로 죽방.
천판 축하드려요, 카시오페아 씨. 어떻게 천판 찍으신지 모르겠는데 피하고 독 피해버리고 피하고 독 피해버리고 뽕뽕.
존나 웃길 것 같아.
<laughs> 삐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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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뚝배기? <laughs>
탱탱아, 복귀 축하한다고.
그래, 고향 돌아왔다고.
라스트 드디어 왔다.